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65톤을 타볼 거예요. 와우. 얘가 버프를 받았대. 무슨 버프를 받았더라? 좀 봐야겠어. 버프 내역이 있을 건데 내가 기억하기에는 이제 gun handling을 버프 받았거든? 주포의 연사라든가 조준시간 이런 걸 버프를 해줬고 아마 분산도가 좀 좋아졌을 건데, 근데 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이 친구한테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장갑이에요, 장갑. 장갑이 없으니까 지금 헤비 역할 전혀 못하고 있는 친구인데, 하여튼 이 버프를 하는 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 타보자고. 이거 찍기 전에 한 판 타봤지만 별 체감이 없습니다. 그냥 똥탱이다? 이 정도 체감밖에 안 되거든? 애매한 것 같아. 너무 애매해. 구탑이죠? 와, 레드셔다. 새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 이제 맵을 바꿔놨지? 북팀 이제 안 맞고 지나갈 수 있다. 얼마나 좋습니까? 더 이상 무의미하게 통행세를 맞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지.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아. 그러면 한번 해보자. 쭉 가서 쭉 가면 돼. 쉽지? 내 관통 봐봐. 218, 250, 고폭탄 65, 데미지는 400. 근데 이 친구가 문제인 거는 이 주포가 아니라 장갑이에요, 장갑. 장갑이 싹 부대기라 문제거든? 라인을 가기는 갈 건데 라인전 제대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잡나? 432 잡나요? 잡으면 개꿀인데.
10tier는 이제 버프 받고 완전히 날라다니는 전차가 됐지. 이번 하반기에 제일 OP인 전차가 아마 AMX M54일 거예요. 나는 AMX M51인 줄 알았더니 로레인 50톤이었어. 신뢰도가 싹 사라졌어. Holy shit. 뭔가 사기당한 기분인데? 나는 그 가탱인 줄 알았더니 똥탱이었어. 와, 알파뎀 400인데 데미지가 320 들어간다. 인데 마음에 드는군요. 아주 마음에 들어. 자, 얘는 장갑이 없으니까 무리해서 교전하는 전차는 아니야. 항상 이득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교전해줘야 돼. 근데 까딱하면 손해를 보는 그런 친구니까 난이도가 아주 높다고밖에 할 수 없겠어. 한마디로 똥이야. 똥이란 표현은 그냥 길게 늘어뜨려서 말한 것 뿐입니다. 안 좋아요. 어떻게 튕겼냐? 안 맞고 들어오는 것까진 좋았는데 그 뒤에 또 라인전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는 별개의 문제요. 일단 여기 계속 봐줘야 돼. 상대가 화가 나면 이렇게 뛰어들어올 수 있거든? 그걸 갖다 견제를 해줘야 돼요. 내가 빼는 즉시 아마 얘들이 뛰어들어올 거야. 그럼 이제 로레인이 붕 뜨겠지? 그런 건 별로 좋지 않으니까 웅덩이를 봐준다는 생각으로 있으면 돼. 그리고 시점 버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불편합니다 이거. 이거 봐봐. 엄청 불편해. 뭡니까 이거? 줌하는 부분마다 에임이 이상해져? 뭐 에임이 이따위야 이거? 뭔데? 내가 이렇게 해서 그런 건가? 이상한데? 패치를 하면 버그가 생기는 버그 게임. 버그 게임 하시? 버그 갓게임이잖아. 아유, 패치 마셨네. 응, 안 나가.
반대 라인을 거의 이겼기 때문에 나갈 필요도 없어요. 이를 먹고 싶다면 이제 무리할 수는 있는데 굳이? 내가 나가야 돼? 라는 생각이 있네. 내가 이렇게 딜교를 걸면 분명히 손해를 보거든. 이득을 볼 수 있는 전차가 아니단 말이야. 얘는 무조건 손해를 봅니다. 마무리하고. 싫어, 안 맞을 거야. 안 맞아줄 거야. 내가 그걸 왜 맞아줘? 어림도 없지. ISM 쪽 밀면 될라나 모르겠네. 왜 앞으로 갈 거야? 한 번에 궤도가 불리네. 역시 카르텔. 아, 너무 좋은 탱크다. 피가 순식간에 쫙 빠지네요. 안 맞네. 나가서 마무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 마무리했고. 이거 봐, 몸 대니까 순식간에 피가 다 빠지잖아. 얘는 좋은 게 없다니까? 얘는 몸을 대면 안 돼. 와, 건 핸들링이 버프가 됐다고는 하는데 뭐 체감을 별로 못 느끼겠어. 이게 무슨 차이지? 나는 여전히 못 맞추는데? 에임이 좋아지긴 했어, 보면. 근데 별 차이가 없어. 그냥 멍청이가 덜 멍청이가 됐다? 이 정도의 느낌인데? 탱크가 버프를 먹었으면 이거 좀 좋아졌구나 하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멍청이 같아. 똥멍청이. CS59가 여기 있을 건데. 그냥 일반 타입 다 프리 패스 당했죠. 얘는 장갑이 아예 없어요. 아주 든든한 친구지. 장갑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상대의 한 끼를 든든하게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착한 친구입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보면 가장 멋진 전차지. 나눔의 미학을 실천하는 불우이웃 돕기 탱크. 근데 정작 지가 불우이웃인 전차. 이게 봐도 65톤이다.
본인이 제일 불쌍한데 남한테 그걸 다 퍼주고 있으니까 이거 봐, 아낌없이 퍼주잖아. 오, 그래도 맞췄어? 이걸? 이 거리에서? 와우. 이번에 그 맞출 수 있을까요? 아, 아군이 정리했네. 까비 까비 까비. 아쉽고. 네, 여기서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 아래 이제 화증부도를 깔아놨는데 1700딜 했어. 체력딜 했는데 화증이 0.1%밖에 안 떠져. 이게 가탱 아닙니까 이거? 얼마나 딜 넣기가 어려우면 체력딜을 하면 세 줄이 나오냐? 아, 그것까지는 아니구나. 체력딜에서 이제 한 발 더 박으면 세 줄이거든? 2100이니까? 방화광 꼈다고 가정하고 생각을 해보면 진짜 딱 그 정도야. 아, 지금 보니까 피통 버프가 좀 있었네. 원래 1550이었는데 100만큼 늘어났네요. 그럼 경화강 끼면 1810은 되겠네? 그래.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피통이 많아지면 뭐해. 그냥 상대한테 피통 100을 더 주는 거지. 더욱더 아낌없이 퍼준다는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나? 하여튼 뭔가 잘못됐습니다. 좀 심하게. 분명히 5tier, 6tier, 7tier, 9tier, 10tier는 다 괜찮거든? 7tier도 이제 옛날에는 다 뚫리고 하니까 똥이었는데 버프 받고 조금 튼튼해졌잖아. 이젠 또 괜찮아, 얘도. 써먹을 수가 있는 전차가 됐는데, 허, 글쎄요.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아, 또 구탑이네. 아, 아낌없이 딜을 나눠줍시다. 이 전차는 착하니까. 아주 착하지. 확실히 건 핸들링이 좋아지긴 했네. 에임이 거의 안 벌어지네요. 근데 다시 말하지만 에임은 뭔 사이에 이미 나는 막고 있어. 여기가 너무 크거든. 아니, 내밀기도 전에 막고 있어. 너무 커. 아름다워. 젠장.
이 큰 중량을 하나 떼버려갖고 없애면 또 괜찮을지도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뭐하니? 거기서 뭐해? 뭐하세요? 안 나갈 건데요. 그쪽으로. 263 때리고 있니? 못 맞춰. 어떻게 된 거야? 맞추지를 못하네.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오, 한 대 맞춰. 이거지, 이거. 응, 안 맞아. 역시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전차 같아요. 오요요요, 이거 뭐야? 안 나갈 거야, 그쪽으로. 오, 이 라인 개 털렸어. 죽음이 다가온다. 멸망이다. 혹시나 할 데도 없는데. 어? 아, 잘못 쐈다. 잘못 쏴버렸다. 진짜. 이거 맞긴 누구보다 잘해. 안 그래? 아, 이 각이 안 좋아서 못 들었네. 짝짝짝짝짝짝. 우리 친구는 여기서 뭐하죠? 저격할 거면 여기서 하지. 저격을 할 때는 저도 딜각이 잘 나온 데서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애초에 통과죠 저격하는 게 에러긴 하지만.
또 버프 받은 전차들이 존재한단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하나 보여드림. 잘 보십시오. 이번에 아주 코딱지만큼 버프 받은 전차가 하나 있어. CS야. 간다. 과연 이 친구는 버프의 느낌을 체감할 수 있을까요? 조준 속도가 0.4초 줄었거든? 과연 그 정도로 입장이 바뀔 것인가? 알아보자고. 내 생각엔 아니오야. 그 정도로 변하는 전차는 아닙니다. 그나저나 10탑이네. 그래, 10탑이야. 똥탱인 것도 서러운데 10탑이라고. 이 너무 불쌍하지 않냐? 남팀이니까 섬으로 달리면 되겠죠? 이쪽 달려서 여기 먹자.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게 전부야. CS53 같은 경우는 이제 성작관통 290이죠? 이걸 잘 활용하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말이지 맞질 않아. 일단 뭐 맞춰야 딜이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맞아요. 도탄? 비관통? 아니, 그런 것도 아니야. 그거 뜨면 고마운 거야. 왠 줄 알아? 그냥 안 맞거든. 아예 날라가질 않아. 와, 너무 재밌다. 정말 갓게임이죠? 내려줘. 스팟 좀 지워야겠다. 스팟 지우고. 아고는 해안가 쪽을 쏴주겠지? 설마. 내려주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게 전부예요. 그 이상은 해주기 어려워. 아, 그나저나 그릴레탄 하나 씹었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신기하네.
안 떴네? 뜨지 않았어. 관통이 높으니까 비페람 압박을 딸 수 있을 것 같긴 해. 그래. 애매하구만. 상대 다 올라갔어, 그 와중에. 와우. GG. 얘답지 않게 잘 맞네. 뭔 일이 있었나? 이 친구답지 않아, 명중이. 잘 맞네. 오! 날뛴다. 오, 이쪽으로 돌아오네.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잠깐만. 이렇게 돌아온 게 좀 에러긴 하죠? 왜냐하면 여기서 안 봤다는 얘기니까. 여기 안 돼 있으면 이거 이렇게 못 들어와, 이거. 아군이 그냥 직무유기한 거다 라고 보면 돼요. 섬을 버리면 어떻게 되냐고? 그냥 프리 패스야. 남팀은 내가 있는 자리를 꼭 가져가야 됩니다. 저쪽을 가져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 하지만 먹어서 이제 그 굳힐 수 있다. 그 자리를 갖다 꽉 굳힌다. 그게 가능하면 뭘 어떻게든 이끌어 나갈 수 있어요. 뒤로 빼가지고 뭐 기방을 하던 뭘 하던 그게 가능하단 말이지. 그래서 가능하면 저 자리를 뺏기지 말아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 오, 팔탑이네? 우와, 팔탑이다. 탑방인데 왜 전혀 즐겁지가 않을까? 역시 힘없이 또 피통 배달 가야 되는 건가? 간다. 배달하려고 있는 거지. 나는야 간다. 배달.
간다. 호이 호이. Move move. 왔긴 왔어. 근데 내가 들이대서 싸울 수 있을까? 레벨 달라붙네. 와? 조금 더 쫄보같이 놀아야겠구만. 레벨 하나조차도 무서워해야 되는 그런 친구야. 얘는 무서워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모든 전차 다 무서워. 비페라? 한 10배는 더 무서워해야지. 싸움 자체가 안 되니까. 나는 다 뚫리고 내가 제일 뚫려면 하단에 하단을 노려야 되거든? 방에 싹 불가능이고. 마땅히 내가 해줄 게 없어. 그냥 있는 거야. 아무 생각 안 하고. 소시가지가 완전히 먹혔네. 이러면 게임을 진행하기 더 어렵지. 한 70% 졌다고 보면 돼 벌써. 와우. 아군 커버가 필요한데 좀 더 빼야겠다. 오요요요요요요. 비페라가 안 봐주네. 유감. 와, 죽었다. 수리 시간이 너무 길어. 하단에 하단. 오!
난 지금 버프 받은 걸 전혀 체감을 못하겠거든? 뭘 버프 받은 거야 대체? gun handling? 장갑을 버프하는 게 어떨까? 아, 맞추질 못하네. 난 죽었다. 대치가 너무 커. 뒤에서 맞겠는데? 네, 답이 없어요. 이걸 대체 뭐 어디다 써먹으란 걸까? 504투어를 먼저 잡아야겠지? 빵! 잡긴 잡았는데 아군이 없어. 이미 다 죽어버렸다 이거지. 어쩔 수가 없네. 세모베드 CC67을 내가 이걸 타고 싶은데 아직도 7tier라는 거. 빨리 full up해서 타고 싶습니다. 좋거든? 상당히 좋은 전차니까 타보고 싶어. 비페라는 이제 맞박이 약점이란 말이야. 근데 약점이 아니야 얘. 이게 불이 나네? 우후. 어우, 야야야야야야. 씁쓸하구만. 아주 끔찍한 체험이었습니다. 65턴이랑 CS53을 둘 다 타봤는데 대단한 친구들이야 정말. 이게 품격 아니겠습니까 이게? 정말 가탱들이야. 마음에 들어. 오우, 이런 일만큼 감소가 됐네. 똥탱을 타면 이렇게 rating 깎아먹기 좋다는 거 알아두시고. 평딜 1800, 어시딜 100. 체력딜도 못했어 이거는.
대체 무슨 버프였을까? 그나저나 화쟁크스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전 이해가 안 갑니다. 내가 대체 이걸 뭐라고 해야 돼? 타지마. 봐줘서 고맙고 타지 마십시오. 버프는 개뿔.